안녕하세요. 데블스플랜 참가자 이시원입니다. 네, 맞아요. 데블스플랜이 일월 설을 끼고 했었어요. 아, 설 전에 딱 했었네요. 그러다 보니까 이 릴리즈 되기까지 굉장히 긴 시간이 있었는데 어, 그걸 기다리는 동안 설렘 반, 그리고 걱정 반이었는데 오히려 나오고 나니까 굉장히 후련하고 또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해줘서 아, 관심을 많이 보여주셔가지고 기쁘기도 하고 어, 만족스럽기도 합니다. 어, 우선 정말 아무에게도 얘기를 안 했어요. 정말 가족 외에는 거기 들어간다는 말도 안 했고 뭘 찍는지도 말을 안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물어보는 사람도 없었어요. 아예 처음부터 숨기니까 숨기기 좋더라고요. 그리고 참가자가 공개되고 나서는 그렇게 우승을 누가 했는지 혹시 우승을 했는지 물어보는 사람이 말했는데 많았는데 그냥 방송으로 확인하시라. 그래야지 더 재밌다. 이렇게 말했죠. 어, 정종연 피디님께서 콜을 주셨어요. 한번 나와봤으면 좋겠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런 프로그램에 사실 자신이 진짜 없었어요. 서바이벌을 해본 적도 없고 과연 제 성격에 이런 게 맞을까도 싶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정종연 피디님께서 꼭 나왔으면 좋겠다. 자신감을 가졌으면 좋겠다. 꼭 우승을 노려봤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좀 자신감을 갖고 그래 한번 해보자. 또 언제 살면서 이런 경험을 해보겠어. 인생 한 번 사는 것 한번 내던져보자. 이런 <laughs> 마음가짐으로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에 다른 프로 때문에 그 미팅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부터 어, 이 친구는 서바이벌 게임에 넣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셨대요. 긴 기간 동안. 아, 근데 정말 맞는 걸까요? <laughs> 어, 합류 당시에는 솔직히 중간 이상만 가자라는 생각이 되게 강했어요. 굉장히 우승자들이 이제 후보들이 있잖아요. 그 후보들하고 한번 붙어보거나 아니면 조력이 되거나 약간 이런 식으로 해보고 싶었어요. 막 우승을 처음부터 노려보겠다라기보다는 중간 이상만 가자. 왜냐면 똑똑한 분들이 너무 많이 나오실 테니까. 그러니까 그런 마음가짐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지니어스 원을 짤막짤막하게 봤던 거를 한번 정주행을 했어요. 지니어스 원만. 따로 준비한 것은 핸드폰을 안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왜냐면 거기 들어가면 핸드폰을 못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핸드폰을 한번 일상에서도 안 사용해보자. 아, 이거 되게 좋은 기회다. 우리 중독 되게 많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핸드폰 시간을 줄여보자는 목표가 있었어요. 출연 전에. <laughs> 어, 게임을 할 때 저는 항상 열심히 하자가 어, 가장 중요한 거였던 것 같아요.
게 있었을까요?
그러니까 게임을 하다 보면 집중력이 흐트러질 때도 많고 또 대충 어떻게 묻어가려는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텐데 저는 그러고 싶진 않았어요. 게임, 어떤 게임을 하든 최선을 다해서 어, 재미있게 해보자, 즐겁게 해보자, 살든 죽든 즐겨보자 이런 마음가짐이 컸던 것 같아요.
또 들으셨을까요?
아, 그 저는 제 말투가 그렇게 문어체인지 몰랐어요. 이번에 데블스플랜 나가고 나서 사람들이 그렇게 말을 해줘서 아, 내가 그렇게 문어체를 구사하는 거였어? 이제 나중에 알았거든요. 근데 거기에서는 진짜 저는 꾸밈이 없었던 것 같아요. 진짜 정말 <laughs> 너무 몰입을 해서 그냥 그 자체적으로 나왔던 말들이 사람들의 머릿속에는 굉장히 각인이 많이 됐나 봐요.
좀 생각나시는
잘했다 하는 명언이요? 아, 저는 어, 아, 그 뭐였지?
좀 멋있었다.
그 연우한테 첫날 감옥에 분명히 무언가 있을 거야. 달콤한 꿀은 벌집 속에 있는 법이니까. 음, 감옥이란 존재를 듣자마자 분명히 저기 뭔가 있겠구나. 첫날부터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 말이 그 시즌 내내 제일 잘한 말 아닐까.
사실 그런 거 말고도 이시원 한 가지에 굉장히 파고드는 그런 성격을 좀
어, 네. 실제로 그렇습니다. 실제로 되게 저는 남들 안 보는 거에도 되게 관심이 많고 집중해서 보는 편이에요. 그리고 왜 어렸을 때 공부할 때도 답지 진짜 안 봤어요. 풀릴 때까지 어떻게든 한 문제 붙잡고 푸는 편이었거든요. 근데 그런 성격이 아직 남아있었나 봐요. 음.
게임과 많이 달랐을까요?
어, 솔직히 말해서 이 지니어스 키즈라고 하더라고요. 이런 지니어스를 많이 본 사람들을요. 근데 저는 그 정도는 아니어서 그런지 이렇게 문제가 뭐가 나올지 예상을 잘 못했어요. 근데 준빈이 같은 경우는 다음에는 뭘 테스트하는 것이 나올 거야 이런 걸 맞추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되게 신기했었고, 저는 솔직히 딱 게임을 보고 아, 생각보다 룰들이 복잡하다 이런 느낌은 좀 받았던 것 같아요. 처음 맞닥뜨렸을 때. 근데 이 룰들이 또 가만히 찬찬히 생각을 해보면은 그렇게 막 어렵진 않거든요. 근데 그 순간, 그 현장에서는 어, 꽤나 스트레스 받는 그런 일이었던 것 같아요.
시원 씨한테 가장
답답했다? 뭐 이런 거는 그 주사위 <laughs> 던지는 거요. 이게 개인 룰을 잘못 설정을 하다 보니까 이게 풀리지도 않고, 그리고 흔히 <laughs> 말하는 인원에서 이제 밀리다 보니까 어떻게 손을 쓸 수가 없는 거예요. 당하고만 있는 그 자신이 너무나 어, 무력하고 괴로웠죠. 네.
사실 궁금해요.
음. 근데 저는 솔직히 사람마다 다 가치관이 다르고 생각이 다르고 그거의 표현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어, 궤도 씨의 그런 개인적인 사상과 어, 전략은 되게 존중해요. 그런데 우선 저 같은 경우는 개인의 자유의지를 굉장히 중요시하는 플레이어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대책점에 섰던 거고, 실제로 사회에서 만나면 부딪힐 일이 없잖아요, 사람이. 근데 그런 환경 안에서 어떻게든 한 명을 골라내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거기서 대척점에 섰던 것 같아요. 음. 하, 아쉬웠던 점이요? 근데 이거는 제 인생에도 마찬가지인데 꼭 그 이 퍼센트씩 항상 놓칠 때가 있더라고요, 제가. 한두 개씩 놓치고 실수하고 덤벙대는 그런 모습이 있어가지고 약간 허당끼가 있는데 그거를 고치고 싶어요. 기억력 게임에서 <laughs> 룰을 제대로 숙지를 못하고 그거 외우는 것만 빠지고 잠깐 딴 생각하니까 룰이 슉 지나가 버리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치명적인 실수를 하다니 너무너무 창피했죠. 어떻게 보면 전에 상금 매치가 실패한 상태여서 좀 걱정됐는데 다행히 서동주 씨가 이걸 다 올킬을 하면서 상금을 따서 너무너무 다행이었죠. 데블스 플랜으로 다시 돌아간다면 오목둘 때로 다시 돌아가고 싶어요. 그래서 그 순간에 과연 이게 될지 안 될지는 모르지만 잠시만요. 그리고 한두 판이라도 좀 연습을 할 수 있었다면 되게 좋지 않았을까. 너무 그냥 뭔지 모르는 상태에서 불쑥 들어가서 처음 맞닥뜨리는 블라인드 오목이란 게임을 하니까 만약에 다시 돌아간다면 오목 게임으로 돌아가서 아, 잠시만요. 이제 문이 열렸으니까 그 앞에서 해도 되는 거잖아요, 사실은. 이렇게 연습을 한 번이라도 하고 들어갔으면 좋았지 않았을까. 아, 그런데 솔직히 말해서 들어갈 때 죽으러 가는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 거기에서는 이제 편집됐지만 오빠 나 좀 그냥 여기 누워있다 갈게. 그래서 꽤 한, 한두 시간을 그냥 누워있었어요. 별말 안 하고. 일단 먼저 들어간 사람이 불리한 입장이긴 했, 했고, 그리고 저는 제가 먼저 들어간다고 했기 때문에 솔직히 말해서 진짜 승률은 반반이다. 그리고 죽을 가능성이 높다. 확실히 먼저 들어간 사람이 그걸 알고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되게 들어가기가 싫더라고요. <laughs> 어, 우선 그 쾌감이 있어요. 내가 예상했던 게 맞았을 때 진짜 감옥에 무언가 있었고, 그리고 정말 이 피스에 무언가 있었고, 그러니까 내 촉이 맞아 떨어졌을 때의 쾌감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금고 이공이사를 딱 누르고 벽난로가 열리는 순간 그때의 희열이 어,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어떠셨어요?
어, 우선 되게 신기한 게 내, 내 동료가 떨어질 때는 되게 슬프고 그런데 자기가 떨어질 때는 되게 덤덤해요. 아, 그래, 내가 여기까지 했구나. 그래도 어, 재밌게 끝까지 나는 즐겼다라는 마음가짐이 컸고, 저 담당 인터뷰 하셨던 분께서 너무 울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안으면서 미안하다 그랬어요. 죄송해요. 그러니까 미안한 마음이 컸어요. 그러니까 저를 믿어줬던 제 인터뷰이, 그리고 석진 오빠한테도 미안했고요. 혼자 남기고 그 부담을 지우고 간 거에 대해서 굉장히 미안한 마음이 컸어요. 그래서 나오고 나서 아, 석진 오빠가 제발 이걸 성공을 해야 할 텐데 이런 생각이 너무 컸죠. 어, 그래서 네가 우승하는 거야? 이런 말 진짜 많이 들었어요. 말을 할 수가 없었죠. 글쎄, 어, 둘 다 재밌고 유쾌하고 둘 다 뭐 알파남들이죠. <laughs> 로맨스라기보다는 정말 찐 우정, 찐 동료애, 전우애 이런 거였던 것 같아요.